2주 안에 40 몇 명을 잘라야 되는데 그래서 훈련 받아요. 구조조정 훈련을 받아요. 어느 호텔에 들어가서 합숙 훈련을 합니다. 이거 아마 모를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빨리 희망퇴직 버튼을 누르게끔 하는 것까지 훈련시켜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와는 정반대에 있는 방법이에요.
그쵸. 네.
그 자본주의 사회의 끝판 대기업의 어떤 기업이 구조조정을 하는데 사람을 자르는 기술이란 게 있어요.
음.
회사가 어려워지면 사람들을 내보내게 돼 있고 잘 될 때도 내보내는 게 구조조정이거든요.
네.
왜냐면 잘 될 때 사람들이 방만하게 일을 하게 돼 있어요, 인간은.
음.
그럴 때 저성과자들이라든가 회사에 대해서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도려내요. 수술하는 거와 똑같아요. 우리가 건강할 때 몸 치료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구조조정이라는 걸 하게 돼 있는데 회사에서 그거를 되게 조직적으로 해요. 지나고 나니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훈련 받아요. 구조조정 훈련을 받아요. 어느 호텔에 들어가서 합숙 훈련을 합니다. 이거 아마 모를 거예요.
네.
그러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이렇게 롤 플레잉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빨리 희망퇴직 버튼을 누르게끔 하는 것까지 훈련시켜요. 하나 이렇게 말하면 이게 좀 뭐 오해가 있을 텐데 결론은 하나예요.
네.
오래 대화하지 말아라. 너무 오래 오래 시간을 끌지 말고 연민의 감정을 품지 말고 그 사람의 약점을 빨리 얘기하여 포기하게 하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와는 정반대에 있는 방법이에요.
그쵸. 네.
저는 그래서 그때 2주 안에 40 몇 명을 잘라야 되는데 2주 안에 잘라야 돼요. 완결을 지어야 돼요. 왜냐하면 길어지면 이거는 인간 조직 심리상 길어지면 다 망가져요.
음.
그래서 모든 조직 그 구조조정이라든가 인력 개편은 짧은 시간 동안에 딱 끝내야 하고 그리고 바로 일을 돌아가서 이 조직을 건강하게 만드는 게 이제 전 세계 기업의 어떤 불문율인데 이제 그런 거를 체험한 건데 제가 그때 오, 하나님, 사람을 이런 방식으로 자르려는데 이걸 어떡하지요?
네. 음.
이게 이제 하나님 나라와 <laughs> 이 땅의 나라가 부딪히는 순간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는 중간에 있어.
음.
그리고 나는 이미 혹독하게 옛날에 그 갈등과 훈련 속에 조직을 막 2, 3년간 막 관계십을 맺고 막 기도하고 막 이랬던 근데 끝에 구조조정이 내 끝에 있는 거예요.
어.
그럼 나는 뭐야? 이 회사에서 내가 지금 8, 9년을 일했는데 초반에 내가 그지같이 일했던 그 3, 4년이 있고 내가 방황하던 1, 2년이 있고 이제 관계십을 맺고 회사 구성원들과 이제 일을 잘하던 때가 있는데 막판이 구조조정이야?
음.
어떻게 하지?
네.
회사에서 시킨 일은 2주 안에 자르라는 거고. 그래서 그때 했던 게 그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진짜.
음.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하는 거지. 근데 기도는 되게 간단해요. 하나님, 이 사람을 알게 해주세요.
어.
이 사람을 알게 해주세요. 왜? 모르고서 대화할 수 없잖아요. 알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한 사람씩 대화를 1시간, 2시간씩 하고 대부분 10분 내로 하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1시간, 2시간씩 하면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다 들어주고, 아, 불안하구나, 힘들구나.
음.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얘기, 나도 나갈 거야.
<laughs>
나도 나가기로 결심했거든요.
네네.
나도 나갈 거야. 정말 비밀인데 나도 나갈 거야. 괜찮아. 나가도 죽지 않아.
음.
그래서 다 막 울고 서로 부둥켜 안고 막 이러고 나서 최단 기간에 <laughs> 완료를 했어요. 다 잘 눌러가지고.
네.
그때 되게 아이러니컬한 게 부서장들 한 20, 30명 모인 데 가서 대표님이 한이사가 제일 빨리 했어. 어떻게 했는지 조금 여기 얘기 좀 해봐.
음.
뭐 간증하라는 거지, 회사에. 그러니까 아, 부끄럽습니다. 저는 그 지난번에 저 2주 전에 호텔 가서 얘기한 훈련 배웠는데요. 제가 도저히 그 방식대로 할 수 없어가지고 전 다른 방식으로 했습니다. <laughs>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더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랬는데 잘들 누르더라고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다 갸우뚱? <laughs> 병신? 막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운이 좋았던 거죠.
<laughs> 네. 음.
그리고 나서 회사 나왔어요, 그때.
아.
회사 나왔는데 나올 때도 참 웃겼어요. 내가 대표님 저 이제 다 목표 완수했으니까 저 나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왜 나가?
어.
<laughs> 계속 일해. 그래서 내가 아니요, 그때 저희 다 모여가지고 호텔에서 사표 썼잖아요.
어.
다 썼거든, 사직서. 그랬더니 대표님이 그거 쇼야.
아. 음.
그 사직서 썼다고 해야지 구성원들이 위기의식을 느끼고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 저는 그때 쓸 때 저는 진실로 사인했는데.
음.
그랬더니 다녀, 다녀. 그래서 내가 아, 저 그만두겠습니다. 저는 그만둔다고 하고 대화하고 다 내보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그런 일도 있었어요.
음.
지나고 나서 생각하니까 아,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구나, 이런 거.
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에 대해서 늘 궁금했으나 경험을 하지 않은 이상 모르잖아요.
그쵸.
그렇다고 내가 어디 무슨 단기 선교 가서 무슨 케냐에 막 어두운 사람들과 하다가 내가 와, 나 진짜 함께 하니까 이것이 기쁨이야, 난 느낀 적도 없어요. 난 단기 선교 난 무서워서 안 가고.
음.
그래서 약간 그랬던 터라 나는 내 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게 내 안에 없다는 걸 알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때 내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으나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도입할 수도 있구나.
음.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도입할 수도 있고 억지로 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네. 음.
그리고 이 방식을 더 많이 쓸 수 있을까? <laughs> 참고로 얘기하면 교회에서는 이런 거를 절대 가르쳐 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원리 정도밖에 얘기밖에 못 해요.
어. 네.
뭐 다 예수님 이야기에 빗대서 한 비유법 같은 것들이죠. 근데 이런 게 저한테는 그 갈증 같은 거예요. 왜 교회는 여기까지밖에 못하는가? 내가 사회에서 굉장히 이런 갈등과 모순 속에 있는데 해줄 수 있는 게 거기까지인가?
어. 음.
<laughs> 큐티, 기도, <laughs> 예배?
음.
물론 그게 이제 뭐 영적 공급을 해주겠지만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지는지에 대한 그 갈등의 순간에 같이 갈등하는 그거를 안 하는 거죠.
그쵸. 네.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그냥 모든 신앙생활은 뭔가 신앙이 깊어지는 거 하다가 다시 리셋이 돼요. 항상 리셋이 돼요.
음.
옛날에 신우회 활동도 엄청 많이 했죠. 막 부활절 계란 나눠주고 막 아침마다 모여서 진짜 미친 짓 많이 했어요. 아니, 지금 뭐 그렇다고 뭐 옛날을 부인하는 건 아닌데 옛날에 회사 아침마다 새벽 가서 저 혼자 7바퀴 막 돌고 그랬어요.
네.
막 그 무슨 <laughs> 여리고성 무너지라고 한 것처럼.
네.
근데 그때는 의미가 있었지. 그때는 나 나름 충만했으니까.
음. 음.
근데 회사의 영적 권위를 세운다는 건 뭐지? 옛날에 의미를 두고 막 진행했던 어떤 흥왕한다고 하는 것.
네.
하나님의 나라가 흥왕하는 것에 대해 무지한 거예요, 결국에.
음.
그 무지함 속에 계속해서 내가 배워왔던 교육, 내가 회사에서 이루었던 어떤 방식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딴짓만 하고 있던 거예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지금도 계속 그런 거죠. 하나님 나라의 원형은 무엇인가?
아.
<laughs> 그 가운데서 다시 리셋. 이건 아니구나.
음.
아, 다시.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음.
그런 가운데 회사 생활은 회사 생활대로 또 성취가 있고, 또 반성할 건 반성할 대로 생기고.
네. 음.